네, 감사합니다. 어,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, 예, 또 소문 듣고 저희들 온다는 소문 듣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특히 어, 김남길 씨 팬분들에게 네, 깊은 네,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영화 보시기 전이잖아요. 그렇죠? 근데 또 여기 많은 분들은 또 보셨으리라 또 생각이 듭니다. 어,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, 이 영화는 상당히 올가닉해요. 굉장히 야생적이고 왠지 산나물을 뜯어서 네, 데치지 않고 어, 이렇게 섭취하는 그런 느낌이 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또 그런 야생적인 느낌의 날 것 같은 느낌에 어, 전 이 영화 갖고 있는 큰 장점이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한 부분들, 그러한 장점들 잘 어, 재밌게 봐주셨으면 하고요. 네, 주말 잘 보내시고 올 한 해도 네, 건강하게 잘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